안녕하세요. 션팍의 사진이야기 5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사진의 모방성, 누군가의 사진을 따라하는 습관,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가요? <laughs> 라는 주제예요. 사실 저는 사진의 모방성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했던 학창시절이 있었어요. 이 부분을 좀 더 여러분들 자세하게 설명하면요, 필름 수업을 들었을 때는 사진에 대한 모방성에 대해서, 결과물에 대해서 사실 크게 제가 뭔가 기대하는 게 없었거든요. 왜냐, 사진을 만들어가는 과정, 필름을 현상하고 인화하는 과정, 이런 디벨롭 과정을 통해 가지고 잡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진학과 1, 2학년 때는 개인적으로 사진을 찍고 현상하고 인화하고 톤을 보고 색감을 보고 뭔가 기술적인 부분이나 기계적인 부분에서 배울 게 너무 많다 보니까 1학년, 2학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진에 대한 역사부터 해가지고 이론에 대한 부분에 집중했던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찍은 사진이 독창성이 있나 없나에 대해서는 사실 생각할 필요가 별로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대학원을 가고 싶었던 거예요. 이 대학원을 간다는 게 굉장히 좀 어렵거든요. 미국은 학부를 뽑는 사람들은 학교에서 돈으로 생각을 해서 뭔가 좀 실력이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학교가 재정적으로 외국인 학생들을 좀 많이 뽑아가지고 재정 확충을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사실 외국인 학생들을 조금 더 학기 중에 뽑는 경향이 있거든요. 뭐 저도 시카고 예술대 들어갔지만 실력이 굉장히 좋아서 들어갔나? 뭐 이런 <laughs> 생각보다는 뭔가 그 시기에 시카고 예술대가 좀 사람들을 많이 뽑는 시기였고 외국인 학생들이 특히 더 많이 뽑았는데 그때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부분에서 약간은 학교에 입학하면 그런 부분을 좀 느낄 수가 있거든요. 아, 올해 왜 이렇게 외국인 학생들이 많아졌지? 이런 생각을 하면, 아, 나는 포트폴리오에 비해서 학부에 좀 쉽게 입학을 하는 시기에 들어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대학원은 좀 얘기가 달랐거든요. 이제 대학원 가려고 그러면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좋아야 되고, 사실 미국의 학부 같은 경우에 5군데 다 넣으면 5군데 다 붙는 경우가 많지만 미국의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5군데를 넣어서 한 군데 붙기도 좀 쉽지 않거든요. 대학원 입학률이 굉장히 저조했기 때문에 학부 3학년 2학기 때 제가 사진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지고 넣어야만 이제 본학기에 졸업과 동시에 이제 대학원을 갈 수 있었는데, 3학년 2학기 때쯤에는 이제 결과물에 대해서 뭐 recommendation letter도 받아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사진에 대한 결과물을 내 스스로가 독창적으로 바라봐야 되는 시각이 필요한데, 아, 저는 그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 누군가 사진을 찍은 걸 보면 그걸 자꾸만 따라하게 되는 거죠. 저번 시간에 앙드레 케르테츠라는 작가, 뭔가 사진의 선두구자였다. 오히려 매그넘 작가나 종군 기자 사진처럼 다큐멘터리거나 보도주의적이나 르포르타주 사진이 아니라 나름대로 미학적으로 사진을 찍는 유일한 작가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라는 사람은 그런 걸 보면 앙드레 케르테츠처럼 그림자를 찍게 된다든지 뭔가 그 사람하고 유사한 사진을 찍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교수님한테, 아시는 교수님이 있었어요. 교수님한테 물어봤어요. 교수님, 저는 자꾸만 사진을 공부하다 보면 남의 사진을 보다 보면 아니면 사진의 어떤 역사라든지 여러 가지 유명 작가의 이미지를 많이 보다 보면 자꾸만 따라하게 돼요. 저 어떡하죠? 아, 그러니? 이러는 거예요. 근데 성우가 너는 아무래도 조금 따라하는 습성이 좀 많은 것 같다. 디자인을 전공하다가 중간에 이제 사진을 전공하는 케이스다 보니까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좀 정답이 있는 전공이거든요. 기존의 디자인에 약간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 영감을 통해가지고 새로운 디자인, 모방을 통해서 새로운 걸 창출하는, 그래서 리서치 과정도 있고 중간중간에 교수님의 코멘트도 있고 그리고 critique 자체가 굉장히 정답이 있는 critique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완성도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기존의 디자인과 지금의 디자인을 조금 더 믹스해가지고 뭔가 새로운 거를 제안하는 형식이다 보니까 여기서 교수님이 디자인적으로 뭔가 방향성만 잘 잡아주면 그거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디자인이 되는 거죠. 근데 디자인에 있어서 독창성이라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베이스 자체가 모방을 통한 독창성을 좀 강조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 자체도 모방을 통해서 독창성을 얘기하려는 경향이 짙다 보니까 한국에 계신 교수님이 너는 그럼 책도 <laughs> 보지 말고 그냥 너 자체가 대학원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찍어봐라 라고 해가지고 저 나름대로는 제 사진을 찍었던 거죠. 근데 찍고 나서도 사실은 제 사진이 이게 옳은 건가, 내가 정말 대학원을 갈 수 있는 건가 라는 굉장히 힘든 시간이 있었었어요. 그때 제가 찍었던 사진이 사실은 나 자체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ID photo라고 해갖고 내가 나를 쫓아다니는 사진, 그리고 나의 어떤 이중적인 모습의 사진, 뭐 이런 것들을 찍었었는데 이런 것들 자체가 기존에 있었던 사진은 아니지만 좀 너무 아마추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사진이 아닌가? 이런 생각에 대학원 <laughs> 자체를 사실은 입학은 하게 됐지만 개인적으로는 사진에 대한 모방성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염려하고 그게 결과적으로 좋은 사진인지에 대해서 잘 몰랐던 시기이긴 해요. 모방이라는 심리가 사실 사진에서도 남의 사진을 보고 이 작가를 바라보는 시점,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히 쉬워요. 왜냐하면 너무 잘 찍은 사진들도 많고 이 사진 자체가 어떻게 찍었는지의 기술적인 부분을 다들 알고 있잖아요. 아마추어 작가님들은 더 잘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모방의 심리를 조금 더 떨쳐내고자, 왜냐하면 유명해지고 싶고 뭔가 알리고 싶으면 기술적으로나 기계적으로 모방을 했을 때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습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대학원 때 계속 매주 과제를 내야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매주 과제를 요구하시는 교수님이 있죠. 너 다음 주에는 어떤 사진 갖고 올 거니? 매주 뭔가 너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이미지를 찍어서 갖고 와라 라고 했을 때, 나중에 졸전을 준비하는 부분에서는 대학원 2년의 시간 동안 내가 느끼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결과물을 내면 되지만 매주 뭔가 프로세싱을 보여주는 부분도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조금은 중압감이 좀 있죠. 왜냐면 매주 다른 사진을 보여준다는 게 매주 다른 아이디어를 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한 작품을 가지고 대형화 시켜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의 결과물을 좀 도출할 수 있는 끈기와 노력의 시간을 좀 필요로 하는데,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찰나의 순간을 찍고 그 찰나의 순간이 오늘의 주제가 되고 이번 주에 과제가 될 수 있잖아요. 이런 형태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로우 앵글로 많이 찍었었어요. 고양이가 바라본 시점입니다, 교수님. 그리고 뭐 카메라를 막 이렇게 흔들어요. 그러면 노출로 인해 사람이 약간 유령처럼 보이는 부분. 뭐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제 촬영을 했지만 장노출이라든지 완전히 로우 앵글이라든지 어떤 시선의 변화라든지 노출의 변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진이 갖고 있는 미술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앵글이라든지 노출이라든지 이런 기계적인 특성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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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가지고 와, 이거 나름대로 <laughs> 제가 이번 주 과제입니다 라고 해도 단순하게 생각해갖고 기술적이나 기계적인 장치를 이용해가지고 촬영을 하는 거는 주제적으로는 계속 다른 걸 만들어낼 수 있지만 나름대로 이것들이 정말 내 영원한 파트너가 될 만한 작품은 아니거든요. 여기서 제가 조금 힘들었던 부분은 매주 할 수 있는 것들, 매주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이 가능한 게 바로 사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진에 있어서 모방이라는 거는 뭔가 이미지적으로 창출할 수 있는 것들이 기술적으로 보여지고 그거를 바로 내 걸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다들 되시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유튜브도 사진 쪽은 기술적인 면이나 기계적인 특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왜냐하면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특성으로 인해서 이미지가 나오고 이 렌즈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이미지 자체가 나오고 이런 것들이 나름대로 내가 찍는 사진의 하나의 독창성으로 보여지진 않을까라는 부분에서 기계에 의존하는 이미지 퀄리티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작가들끼리는 사실은 기계적인 부분은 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서 기계라는 부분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내세우다 보면 작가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 라인이 다 무너지잖아요. 왜냐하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다른 작가들이 훨씬 더 잘 찍죠. 왜냐하면 상업사진을 하시는 분들은 포커스 하나만 <laughs> 나가도 나중에 욕을 먹잖아요. 그리고 색감 하나도 잘못되면 욕을 먹고. 근데 순수 예술 쪽은 욕을 먹는 경우는 없죠. 이미지적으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는 이런 거 뻔히 아는데 이 작가가 얼마나 오랜 시간 이 작업을 할 수 있는지, 했다면 그거에 대한 증거 자료로 이 작가가 했던 전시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고 이 작가가 정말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싶은 메시지는 뭔지를 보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메시지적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사진이라는 거는 메시지적인 작업보다는 결과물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상업 영역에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순수 예술 작가들이 그런 부분까지도 사실은 논쟁의 여지에 좀 휩싸일 수밖에 없는 거죠. 사진을 공부하시는데 순수 예술 영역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이번 제 유튜브 <laughs> 주제를 통해 가지고 좀 더 릴렉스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여전히 사진에 대한 어떤 형평성, 기술적인 부분이나 완벽성에 대한 부분에서 이 사진이 과연 완벽하게 찍은 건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서 사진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popular 하잖아요. 대중성이 너무 많고 그 영역 안에서 뭔가 기술적으로나 기계적으로 풀어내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 와중에 내가 얘기하고자 하는 주제, 소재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좀 관심이 없거든요. 작가의 이미지적으로만 파악하려고 그러지 그 이미지가 갖고 있는 스토리를 알려고 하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도서관에 가가지고 사실 히로시 스기모토라든지 엔젤 아담스라든지 여러 작가들의 artist statement를 보면서 그 사진을 공부하진 않잖아요. 제가 유일하게 행복했던 순간은 도서관에서 모든 작가들의 책의 뒷부분에 나와 있는 artist statement를 보고 그다음에 평론가라고 해가지고 그 작가를 바라보는 시점에서 글을 쓰신 평론글 같은 거를 동시에 보다 보면 그 작가가 찍은 사진은 무난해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 무난함 속에 뭔가 내한테 울림이 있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게 무난해 보이지 않는 거거든요. 특히 히로시 스기모토의 바다 같은 경우는 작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아우라, 어떤 필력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누군가를 설득할 수 있는. 하지만 사진 자체가 굉장히 기술적으로 기계적으로 잘 찍은 사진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는 좀 중요한 부분이, 사진을 공부하시는 입장에서는 절대 이미지적인 결과물에 대해서 순수 예술 영역은 누가 위고 누가 아래는 없어요. 그래서 순수 예술 영역을 공부하시는 작가님들, 혹시 학생들이 있다 그러면 꼭 결과물에 대한 critique, 그 모방에 대한 critique을 좀 빨리 벗어나시는 게 좋아요. 왜냐, 모방이라는 심리는 사실 기술적으로나 기계적으로 따라하고 싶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모방을 하는 거거든요. 그 사람의 생각을 따라하고 싶다 그러면 그건 모방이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모방이라는 거는 저도 너무너무 많이 겪었고 사진을 통해 가지고 모방을 한다라는 거는 너무 비일비재한 일이거든요. 이런 것들을 빨리 떨쳐내시려면 절대적으로 자신이 찍는 사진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 내가 찍고자 하는 사진은 이런 사진인데 이게 유명세를 위해서 찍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는 나 자체를 알려줄 수 있는 사진을 하려고 하는 거다라는 부분에서 제가 회화 작가를 좀 존경하는 부분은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의 양도 많지만 문제는 뭐냐면 오랜 시간 동안 작업할 수 있는 환경이 존재하기 때문이거든요. 사진 작가도 오랜 시간 동안 작업할 수 있는 환경, 매주 사진이 달라지는 거는 사실 좋은 사진이 아니죠. 그 다음에 매주 찍은 사진마다 기계적으로 완벽함을 더하는 거는 사실 어느 면에서는 훌륭한 부분도 있지만 어느 면에서는 앞으로 나갔을 때 10년, 20년 할 수 있는 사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내가 찍고자 하는 사진 모방을 통하지 말고 내가 좀 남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소재와 주제를 정해서 오랜 시간 동안 할 수 있는 사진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번 유튜브 주제를 정했어요. 여러분들 재밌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